도리를 지키면서 사는 사람은 한때 적막하지만 권세에 의지하여 아첨하는 자는 영원토록 비굴하다. 깨달은 사람은 사물의 밖에 사물을 보며 자신 뒤에 자기를 생각한다. 차라리 한때의 적막함을 겪을지라도 영원히 비굴함을 당하지 말라. 세상 일에 경험이 적을수록 그만큼 순수하며 경험이 깊을수록 남을 속이는 재주 또한 깊어진다. 그러므로 군자는 유능하기보다는 차라리 소박한 것이 낫고 치밀하기보다는 오히려 소탈한 편이 낫다. 권력과 명예, 이익과 사치를 모르는 사람은 깨끗하다. 그것을 알더라도 물들지 않는 사람은 더욱 깨끗하다. 권모술수를 모르는 사람은 마음이 높은 사람이다. 그것을 알더라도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더욱 마음이 높은 사람이다. 세찬 비바람에는 새들도 근심하고 개인 날씨와 맑은 바람에는 초목도 푸르르다. 천지에는 하루도 변화가 없어서는 안 되고 사람의 마음에는 늘 즐거움이 함께 해야 한다. 진한 술과 기름진 고기, 맵고 단 것은 참다운 맛이 아니다. 참다운 맛은 오직 담담할 뿐이다. 신기하고 뛰어난 재주를 가졌음은 경지에 이른 사람이 아니다. 지극한 것은 오직 편하지 않을 뿐이다. 천지는 고요하여 움직이지 않으나 그 작용은 잠시도 쉬지 않고 해와 달은 밤낮으로 분주하게 움직여도 그 빛은 만고에 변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사람은 한가한 때일수록 급한 일에 대처하는 마음을 가지고 바쁜 때일수록 여유 있는 마음을 가꾸라. 명아주를 먹고 비름나물로 배를 채우는 사람은 얼음같이 맑고 옥처럼 깨끗하지만 비단 옷 입고 좋은 음식 먹는 사람은 종처럼 비굴하게 아첨도 마다하지 않는다. 뜻은 담백함으로써 뚜렷해지고 지졸한 부귀를 탐하면 잃고 마는 것이다. 사람으로 태어나 위대하지는 못하여도 세속의 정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명사라 일컬을 수 있다. 학문을 연마하되 뛰어나게 공부하지 아니해도 마음에서 무욕을 없애면 성인의 경지에까지 이른다. 남의 허물을 꾸짖을 때는 적당히 하고 그가 들어서 감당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야 한다. 사람을 선으로 가르치되 지나치게 고상한 척하지 말아라. 그 사람이 들어서 알고 행할 수 있도록 하라. 굼벵이는 더럽지만 매미로 변하여 가을바람에 맑은 이슬을 마시고 썩은 풀은 빛이 없지만 반딧불로 변해서 여름밤을 빛낸다.
깨끗함은 더러움에서 나오고 밝음은 어둠에서 시작된다. 낮은 곳에 살아본 후에야 높은 곳에 오르는 것이 위험한 줄 알게 되고 어두운 곳에 있어 봐야 밝은 것의 고마움을 안다. 고요하게 살아본 뒤에야 번거로움이 수고롭다는 걸 알게 되며 조용하게 지내본 후에야 말 많음이 시끄러운 것임을 알게 된다. 간이 병들면 눈이 어둡고 콩팥이 병들면 귀가 들리지 않는다. 병은 사람이 볼 수 없는 데서 생겨나 반드시 사람이 볼 수 있는 곳에 나타난다. 그러므로 군자는 밝은 곳에서 당당하려면 먼저 사람이 없는 곳에서 죄를 짓지 말아라. 일이 적은 것보다 큰 복이 없고 마음 쓸 일이 많은 것보다 큰 재앙은 없다. 일에 시달려 본 사람이 적은 일의 한가함을 알고 마음이 여유로운 사람만이 마음 바쁜 것 원하지 않나니 사치하는 사람은 아무리 부유해도 항상 부족하다. 검소한 여유와 어찌 같겠는가? 유능한 사람은 애써 일하면서도 원망을 불러들인다. 어찌 무능한 사람의 한가로움 속에 천진함과 같을 수 있으랴. 참된 청렴은 청렴하다는 이름이 없나니 명성을 얻는 것은 바로 이름을 탐하기 때문이다. 참으로 큰 재주는 별달리 교묘한 재주가 없나니 재주를 부리는 것은 그만큼 졸렬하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명성과 높은 지위만을 즐거움인 줄 알지만 이름 없고 지위 없는 즐거움이 더 큰 즐거움인 줄 모른다. 사람들은 굶주리고 추운 것만이 근심인 줄 알지만 굶주리지 않고 춥지 않은 근심이 더 큰 근심인 줄은 모른다. 악한 일을 하고 나서 남이 알까 두려운 것은 아직 악함 속에도 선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선한 일을 하고 나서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것은 아직 그 선 속에 악의 뿌리가 남아있기 때문이다. 하늘의 기밀은 아무도 측량하지 못한다. 눌렀다가는 펴고 폈다가는 다시 늘린다. 이것은 영웅을 조롱하고 호걸들을 뒤엎어 놓는다. 그러나 군자는 천운이 역으로 와도 순리로 받아들이고 평온함 속에서 위태로움을 생각하기 때문에 하늘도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 행복은 억지로 구할 수가 없는 것이니 스스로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을 부르는 바탕으로 삼으라. 불행은 마음대로 피할 수가 없는 것이니 남을 해치려는 마음을 없게 하여 불행을 멀리하는 방편으로 삼으라. 더러운 땅에서는 잡초가 무성하지만 물이 너무 맑으면 살 수 없다. 그러므로 군자는 때묻고 더러움도 용서할 줄 아는 아량을 가져라.
깨끗함만 좋아하고 홀로 행하려는 절조는 지니지 말아라. 수레를 뒤엎는 사나운 말도 길들이면 좋은 말이 되고 다루기 힘든 쇳덩이도 잘 다루면 좋은 물건이 된다. 사람이 하는 일 없이 놀기만 하고 노력이 없으면 평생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다. 백사가 말하기를 사람으로 병 많음이 부끄러울 것 없지만 평생토록 마음에 병 없는 것이 근심이라 했다. 참으로 옳은 말이다. 바람이 성긴 대숲에 불어와도 바람이 지나가면 그 소리를 남기지 않고 기러기가 차가운 연못을 지나가도 기러기가 지나면 그림자를 남기지 않는다. 장부 또한 일이 생기면 비로소 마음이 나타나고 일이 지나면 마음도 따라서 비워진다. 뜻이 곧은 선비는 애써 복을 구하지 않아도 하늘은 그 마음을 열어준다. 음흉한 사람은 불행을 피하려고 애쓰지만 하늘은 그 애쓰는 속으로 찾아가 그 넋을 빼앗는다. 하늘의 작용이란 빈틈이 없다. 인간의 지혜와 잔재주가 아무 소용이 없다. 가족에게 잘못이 있으면 크게 화내지도 가볍게 보아 넘기지도 말라. 잘못을 깨우쳐주기 어렵다면 다른 일을 빌어 비유로서 깨닫게 하라. 오늘 깨닫지 못하면 다시 내일을 기다려 훈계하라. 봄바람이 언 땅을 녹이고 온기가 얼음장을 녹이듯 하라. 그것이 가정을 다스리는 방법이다. 사람의 참된 마음은 여름에도 서리를 내리게 할 수 있고 울음으로 성곽을 무너뜨릴 수 있으며 쇠붙이와 돌도 뚫을 수가 있다. 거짓된 사람은 사람의 모습을 갖추었을 뿐 참모습은 이미 사라져 없어 사람을 대하면 얼굴도 흉하게 보이고 혼자 있을 때는 제 모습과 그림자에 스스로 부끄러워진다. 세상의 모든 것을 허상으로 본다면 부귀 공명은 물론 내 육신까지도 잠시 빌린 것에 불과하다. 세상의 모든 것을 실상으로 본다면 부모 형제는 물론 세상 만물이 나와 한 몸이 아닌 것이 없다. 세상이 허상임을 알고 만물이 나와 한 몸임을 깨닫는다면 비로소 세상의 짐을 맡아 이끌어 나갈 수가 있고 세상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 입을 즐겁게 하는 음식은 모두가 장을 상하게 하고 뼈를 썩게 하는 독약과 같다. 많이 먹지 말고 절반쯤에서 그쳐야 화를 면한다. 마음을 즐겁게 하는 쾌락은 모두가 몸을 망치고 덕을 잃게 하는 매개물이다. 깊이 탐닉하지 말고 절반쯤에서 그쳐야 뉘우침이 없다. 분노의 불길과 욕망의 물결이 끓어오르는 순간에는 누구라도 이를 알 수 있으며 또 알고 있으면서도 범하고 만다.
아는 것은 누구이며 범하는 것은 또 누구인가? 이러한 때에 대담하게 생각을 돌릴 수 있다면 악마도 문득 변하여 참마음이 된다. 한쪽으로만 치우쳐서 간사한 사람에게 속지 말 것이며 제 힘만 너무 믿어 객기 부리는 일이 없이 하라. 자신의 장점만으로 남의 단점을 드러내지 말며 자신의 어리석음으로 남의 유능함을 시기하지 말라. 사람을 믿는다는 것은 사람이 반드시 모두 성실하지 못하더라도 자기만은 홀로 성실하기 때문이며, 사람을 의심하는 것은 사람이 반드시 모두 속이지 않더라도 자기가 먼저 스스로를 속이기 때문이니라. 생각이 너그럽고 두터운 사람은 봄바람이 따뜻하게 만물을 기르는 듯하여 무엇이든지 이런 사람을 만나면 살아나고, 마음이 모질고 각박한 사람은 차가운 눈이 만물을 얼게 하는 듯하여 무엇이든지 이런 사람을 만나면 죽느니라. 오래 엎드린 새는 반드시 높게 날고 먼저 핀 꽃은 홀로 일찍 떨어진다. 사람도 이런 이치를 알면 가히 발을 헛디딜 근심을 면할 수 있고 가히 초조한 생각을 없앨 수 있느니라. 석화의 불빛 속에서 길고 짧음을 다툰들 그 시간이 얼마나 길겠는가. 달팽이 뿔 위에서 자웅을 겨룬들 그 세계가 얼마나 넓겠는가. 사나운 짐승은 굴복받기 쉬워도 사람의 마음은 항복받기 어렵고, 골짜기는 채우기 쉬워도 사람의 마음은 채우기 어렵다. 마음이 넓으면 만종의 녹도 지랑아리와 같고, 마음이 좁으면 터럭 하나라도 수레바퀴와 같게 보이느니라. 새끼로도 톱 삼아서 오래 쓰면 나무를 자르고 물방울도 오래 떨어지면 돌을 뚫는다. 돌을 배우는 사람은 모름지기 힘써 찾기를 더할 것이니라. 물이 모이면 도랑이 되고 오이는 익으면 꼭지가 떨어지나니 돌을 얻으려는 사람은 하늘에 이리말지니라. 나무는 뿌리로 돌아간 뒤에라야 꽃과 가지와 잎의 헛된 영화를 알게 되고, 사람은 관뚜껑을 덮은 다음에라야 자손과 재물이 쓸데없다는 것을 알게 되느니라. 사람을 부림에는 마땅히 각박하지 말라. 각박하게 대하면 성과를 올리려는 사람은 떠나느니라. 친구를 사귀면은 마땅히 마구 사귀지 말라. 마구 사귀면 아첨하는 자가 모여드느니라. 배고프면 달라붙고 배부르면 떠나가며 따뜻하면 몰려들고 추우면 버리나니 이것이 바로 인정에 널리 퍼진 폐단이다. 성질이 조급하고 마음이 거친 자는 한 가지도 이루어지는 일이 없고, 마음이 화평하고 기상이 평탄한 자는 100가지 복이 절로 모이느니라. 세상을 살아가매는 마땅히 세속과 같게 하지도 말고 또한 다르게 하지도 말라. 일을 함에는 마땅히 남을 싫어하게 하지도 말고 또한 기쁘게 하지도 말라. 남을 꾸짖을 때는 허물이 있는 가운데서도 허물 없음을 찾아내면 감정이 평온해지리라. 자기를 꾸짖을 때는 허물 없는 속에서도 허물 있음을 찾아내면 덕이 자라나리라. 늙은 눈으로 젊음을 보면 바쁘게 달리고 서로 다투는 마음을 가히 없앨 수 있고 쇠퇴한 처지에서 영화로움을 보면 사치하고 화려한 것을 가히 끊을 수 있느니라.